안녕하십니까, 비뇨의학 티비 이웅희입니다. 아, 지난주에는 주말 걸쳐서 자이데나, 우리나라에서 세계 최초로 먹는 발기부전 치료제로 개발된 유데나필, 그 자이데나의 이십 주년 기념 심포지움에 다녀왔습니다. 남성과학회 역사나 다름없는 우리 부산대학교의 그 박현준 교수님께서 자이데나 이십 년이라고 하는 그동안의 이제 개발 역사, 또 발전된 과정 이런 것들을 강의하시는데, 또 제가 좌장을 맡을 기회가 있어서 제주 메종글래드에 다녀왔습니다. 먹는 발기부전 치료제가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비아그라, 이천 년도에 또 시알리스 이렇게 허가를 받은 이후에 이미 그때 그 동아제약이 유데나필이라고 하는 똑같은 계열의 약물이지만 완전히 새로운 약물을 개발을 했고요. 그 약제는 어떻게 보면 그 약리 기전상, 약동학적 기전상의 아주 그 이상적인 약물이 이제 개발됐습니다. 그래서 이천오 년도에 국내 에프디에이 허가를 받았고, 그동안에 미국 에프디에이 허가까지 받는 과정을 거쳤는데요. 특히 우리나라에서 잘 알려진 그 시알리스 매일요법이 이제 특허가 풀리면서 십오 년 이상 매일요법을 하고 있는데, 자이데나도 거의 같은 시기에 이천십 년도에 오십 밀리리터 매일요법을 허가를 받았고, 이천십삼 년도에는 또 칠십오 밀리리터 매일요법까지 이렇게 허가를 받아서 반감기가 긴 타달라필과 이 유데나필, 그 시알리스와 이 자이데나의 매일요법에 아, 정말 먹는 발기부전 치료제의 그 역사적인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치료 개념을 갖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그동안에는 먹는 발기부전 치료제가 필요할 때마다 복용하는 약제가 주를 이루었다 그러면, 십오 년 전서부터는 매일요법, 또 반응하지 않는 환자들에서의 그 복합요법 등이 이제 개발되어 왔는데요. 이 자이데나 매일요법은 특이하게도 처음 에프디에이 허가를 받았던 어, 시알리스 매일요법에 반응하지 않는 환자한테도 반응할 수 있는 아주 그 유용한 약제로 어, 그동안 오랫동안 사용이 되고 있고, 일반적으로는 잘 모르시지만 외국에서도 많이, 외국으로 많이 수출되고 있는 우리나라 토종 발기부전 치료제가 되겠습니다. 자이데나 매일요법을 그동안에 유용하게 일 차 및 이 차 발기부전 치료제로 사용해온 경험을 토대로 주제 발표하신 그 박 교수님께서 마지막에 정리하는 아주 중요한 요점을 정리해 주셨는데요.
반응하지 않는 환자들에서 매일요법을 적용해서 좋은 효과를 얻은 경우에 이 장기적인 치료, 자이데나의 그 장기적인 치료요법을 유지하는 방법에서 격일요법, 용량을 줄여가는 요법, 그동안에 저희 채널에서도 말씀드렸던 그 용량을 조절해서 장기적으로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잘 이제 정리를 해주셔서 참석한 많은 비뇨의학과 의사들에게 크게 도움이 되고, 이번에 자이데나 이제 발매 이십 주년을 기념하면서 그동안에 어느 나라에서도 경험하지 못했던, 세계적으로도 가장 임상 경험이 많이 축적된 우리나라 비뇨의학과에서의 장기적인 치료 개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했습니다. 앞으로도 그 이 차 치료제로서 또 발기부전 치료 영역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영역에서 시행되고 있는, 시도되고 있는 그 임상적 효과에 대해서 저희 채널에서도 학술적인 보고가 있을 때마다 추가적으로 또 영상을, 어, 추가적으로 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비뇨의학 티비 이웅희였습니다.